우리 생활 속에 미디어가 뭘까? 영상의 원리에 대해서 선생님하고 같이 어, 만들어 볼 것들이 있어요. 새장 속에 새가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나요? 날아가는 새를 만들 거예요. 똑같은 열 명의 친구가 있는데 다른 사람한테 전달하면서 다른 정보가 더 추가되면서 이게 가짜 뉴스가 돼버리기도 한대요. 감정을 살려서 근데 그 얘기 들었어?
안녕하세요, 두더지씨. 저 오늘 이사 왔어요.
무당벌레야. 마을에 누군가 이사 왔는데 네모난 몸, 둥근 얼굴에 뾰족한 뿔이 있어.
그래?
근데 그 얘기 들었어? 마을에 누가 이사 왔는데 네모난 몸, 둥근 얼굴에 가시가 뾰족뾰족 돋았대. 정말? 근데 그 얘기 들었어? 마을에 누군가 이사 왔는데 네모난 몸에 얼굴이 뾰족뾰족하대. 진짜?
돼지야, 우리 마을에 누군가가 이사 왔는데 몸이 뾰족한 산봉우리 같고 얼굴이 네모나대.
에이, 설마. 코끼리야, 우리 마을에 누군가 이사 왔는데 몸이 산만큼 크고 네모난 얼굴에 이빨이 뾰족뾰족하대.
맙소사.
개구리야. 마을에 누군가 이사 왔는데 몸이 산보다 크고 네모난 입에 뾰족한 이빨이 가득하대. 개굴 개굴, 어, 말도 안 돼. 개굴 개굴, 두루미야. 마을에 누군가 이사 왔는데 뾰족한 이빨로 산을 우걱우걱 마구 씹어먹는데 너무 무서워.
괴물이 마을에 나타났다. 어서 다 도망가.
괴물이 이 마을을 공격할 거야.
으, 무서워.
눈, 눈 보이는 건 몽땅 먹어치울 거야.
어쩜 우리를 간식으로 먹을 거야.
너 이놈들 찾았다.
제발 내 얘기 좀 들어주세요. 오늘 이사 왔어요. 나는 괴물이 아니고 개미예요. 이만 이삿짐 옮기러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개미야, 미안해.
근데 그 얘기 들었어? 맙소사, 그래? 꺄! 말도 안 돼. 설마, 진짜? 정말?